안녕하십니까. 십이월 구일 철야 겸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입니다. 제가 대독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 인생을 완전한 축복 가운데 초대하셨사오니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시고 모든 불신앙과 흑암이 꺾이는 능력과 성령의 권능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생은 음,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잔악한 범죄자가 어, 그 능력을 가지고 피해 다니고 경찰까지 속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일하고 범죄를 막고 범죄자들을 잡는 일에 그 기능을, 그 머리를 썼다면 정말로 영웅이 될 것입니다. 범죄자와 영웅의 차이는 결국은 방향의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신자들의 불신앙의 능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방향 잃은 인생들의 득세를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무엇이냐? 그래서 인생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불신앙의 세력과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부르신 그 은혜를 입은 그리스도의 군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주신 응답의 제목은 참 신앙의 목표입니다. 방향, 목표를 바르게 하면 반드시 승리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얘기를 여러분 아십니까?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합니다. 당연히 토끼가 이겨야 됩니다. 결국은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거북이가 이겼습니다. 토끼는 목표점에 목표를 둔 게 아니고 거북이와의 경쟁에 목표를 뒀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에서 이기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낮잠을 잔 거죠.
거북이는 토끼와가 아예 경쟁할 생각이 없습니다. 뭐죠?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가는 것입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목표가 바라야 인생은 성공하는 것이죠. 어, 빨리 달릴 수 있는 사람이 목표점이 바르지 않으면 달려간 만큼 수고를 더하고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뭐 해야 되냐? 내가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창조됐는가? 나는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은혜를 주셨는가? 여기에 대한 성도의 진정한 정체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다른 말로 바뀌어서 얘기하면 참 인생, 이 그 인생의 가치 실현을 위한 부르심의 소원, 다시 말하면 참 신앙이죠. 여기에 대한 목표를 바르게 잡는 것, 그게 바로 정체성 회복인 것입니다. 그것을 회복하려면 뭐, 뭐가 돼야 그게 회복되어지죠? 정말로 진정한 성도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주 안에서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 서라. 여러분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주 안에 서게 되는, 그리고 어, 정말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소원을 향하여서 주 안에, 주의 계획 안에, 주의 성령, 주의 목표, 부르심의 소원 안에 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갈보리산의 하나님의 절대적 불가항력적 은혜를 입은 재창조 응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따라서 감람산 언약 안에 들어가는 것이 가, 가장 중요한 삶인데 당연한 성도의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진짜 구원받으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나라의 일, 나라의 임하옵시며, 우리 주님이 그렇게 기도하라 그랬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 좋은 사람이 잡은 게 아니고 당연한 신앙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 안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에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맞춰 있습니까? 이거 아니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아무리 인생이 훌륭하고 똑똑하고 해도 자기 기분, 자기 수준, 자기의 어떤 기준에 기준이 되어버리고 자기의 여건이, 자기의 성품이 그게 바로 캐논이 되어버리면 하나님 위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내 인생의 캐논, 기준이 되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말씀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사십 일 동안 가르쳤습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방법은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우리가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고 성령께서 예비하신 응답을, 성령께서 말씀하신 계획하신 일들을 깨닫도록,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을 붙잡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뜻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당연한 응답을 받은 자들이고 당연한 증인이 되도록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비밀을 이루기 위해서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비밀을 깨닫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마가다락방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였는데 그들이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음부의 권세를 꺾기 위해 교회를 세우는, 이게 바로 참교회의 초대교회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시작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교회를 보고 현장을 보는 진짜 동기, 내용, 계획은 무엇입니까? 내 기준입니까? 내 생각입니까? 내 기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목표요, 하나님의 부르신 소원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 있습니까? 이거 아니면 신앙생활 가짜인 것입니다. 이거 아니면 신앙생활 틀린 것입니다. 이거 아니면 그리스도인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신앙의 목표가 내 인생에 있지 않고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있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있다면 정말로 진짜 백성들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사단이 심어, 오래전에 심어놓은 그 불신앙을 밟고 일어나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당연한 응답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삼십이 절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빠져나와서 어떻게 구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기억하십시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요한은 삼서 이 절에 바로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는, 영적 수준은, 영적 배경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응답받고 증인되도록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고 이 일을 위하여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절대적 부르신 계획을 이루도록 부름을 받았다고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아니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 거하는 택함받은 자녀로 이 일을 위하여 부름받았기 때문에 이 길, 이 비밀, 이 언약을 붙잡고 당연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신앙 고백을 하면 반드시 주의 말씀대로 언약 성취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노예가 아니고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수준대로 살고 여러분의 수준대로 열심히 죽으라고 고생해서 겨우 밥 먹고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서 한 번쯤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정말 증인이 됐다고 한 번쯤은 간증하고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신앙의 목표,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다시 한번 점검되어지고 신앙이 다시 한번 체크되어지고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하는 정말 오직 그리스도로 말씀 성취를 이루는 되어질 수밖에 없는 되어지는 당연한 증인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믿음의 용기를 얻게 되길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전도가 문화가 되는 성전 시스템 앞에 있습니다. 이 완전한 응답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점검하고 테스트하고 계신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그릇을, 믿음의 축복의 그릇을 준비함에 따라 하나님은 그 그릇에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 어떤 그릇을 준비하느냐, 진짜 참 신앙의 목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 비밀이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로 제자 여러분, 여러분을 중직자로, 여러분들을 렘넌트로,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능력으로 나타나는 응답과 권능과 성령과 큰 확신의 열매로 정말 승리하는 믿음의 주역, 복음 실현의 주역 되기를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응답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진짜 종교와 차별되고 육신의 이 생각과 수준을 다 내려놓고 더러운 사단의 속임수를 밟고 이제 일어나게 되길 원합니다. 일어서서 빛을 발하게 되길 원합니다. 주 예수여, 창세기 삼 장 육 장을 밟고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주시고 세상 사람들이 종교인들이 구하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삼십이 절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그러한 우리가 거지 구걸하는 신앙이 아닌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당위성적 언약 성취를 붙잡고 주님과 방향 맞춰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되도록 귀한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믿음의 신앙을 견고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에 의탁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성령으로 일하고 주의 복음의 인도를 받고 말씀의 시간표를 따라 하나님의 주권적 절대 계획 앞에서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고자 노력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연약할수록 우리 주님은 더 귀히 여기시고 높은 보좌 위에서 연약한 여러분들과 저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에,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해답을 받은 자답게 성도다운 중직자다운 신앙 고백으로 다시 한번 신앙을 점검하고 새 힘 얻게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